쉴 새 없이 달려왔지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정규 여섯 집 발매 기자간담회, 에스엠과 최근 재계약 샤이니, 언제나 파이팅. 서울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온유, 왼쪽부터, 태민, 민호, 키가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십 주년이라는데 자부심을 느껴요. 늘 새롭게 트렌드를 제시하는 팀이고 싶습니다. 샤이니가 십일일 오후 네 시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데뷔 십 주년을 맞은 소회를 밝혔다. 샤이니는 지난달 이십팔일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 Y of Light 위 첫 번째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컴백 신호탄을 쐈다. 이들이 국내 활동을 재개한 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정규 다섯 집 리패키지 앨범 One and One, 일 and 일 이후 일 년 육 개월 만. 지난해 십이월 고 종현이 세상을 떠난 뒤 사 인 체제로 처음 내는 신보이기도 했다. 샤이니 정규 여섯 집 음감회, 서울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그룹 샤이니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가 열리고 있다. 샤이니 팬클럽 출신인 개그우먼 박지선이 사회를 맡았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리더 온유, 본명 이진기 이십구는 쉴 새 없이 달려왔다. 사실 십 주년이라는 걸 못 느꼈는데 주변의 축하를 받으며 실감났다. 멤버들과 함께한 시간이 값지게 남았다. 고 회고했다. 민호, 본명 최민호 이십칠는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최근 재계약했다고 밝히면서 아직 갈 길이 멀다. 얼마 전 이수만 선생님과 식사했는데 이제 시작이라고 하시더라. 십 년간 경험한 많은 것을 담아 저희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다. 샤이니 리더 온유, 서울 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온유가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취재진의 질문을 듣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제이아이엔 구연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키, 본명 김기범 이십칠는 정규 여섯 집을 삼 부작으로 구성했다. 면서 타이틀곡을 세 개로 한 건 샤이니가 여기에 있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모습 그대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털어놨다. 태민, 본명 이태민 이십오, 은 열세 살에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으니 딱 인생의 절반을 샤이니로 보냈다. 자부심을 느낀다. 한 가지 일을 십 년 이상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 아니냐, 고 말했다. 인생의 절반이 샤이니, 서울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태민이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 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자부심을 느낄 만했다. 이천팔 년 누난 너무 예뻐 로 데뷔한 샤이니는 지난 십 년간 링딩동, 셜록, 에브리바디 등 숱한 히트곡을 쏟아냈다. 케이팝은 공장에서 찍어낸 인형 같다 는 비판에서도 샤이니의 음악과 퍼포먼스만은 예외였다. 한결같은 인기 비결을 묻자 멤버들은 저마다의 해석을 내놨다. 태민은 누가 봐도 샤이니는 젊고 건재하고 파릇파릇하고 싱싱하다. 제가 여자였다면 샤이니를 정말 사랑했을 것이라고 농반진반으로 말했다. 이어 지금까지 안 해본 장르가 없을 만큼 다양한 장르를 시도했다. 이젠 단순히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샤이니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시기가 됐는데 그게 다른 팀과의 차별점이라고 힘줘 말했다. 온유는 우리 팬덤 샤이니월드는 강하다. 처음부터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하다 고 고개 숙여 인사했다. 키는 요즘 음원 차트는 좋은 성적을 원하기 무서울 만큼 변수가 많더라 며 십 주년인 큼 이번 활동에서 멋진 선배다, 샤이니 멋지다, 이런 말을 듣고 싶다, 고 말했다. 패셔니스타 키, 서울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키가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샤이니는 정규 여섯 집에서도 다양한 시도를 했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타이틀곡 데리러 가는 현대무용을 차용한 독창적인 안무로 호평받았다. 서른일곱 개 지역 아이튠스 종합앨범 차트 일 위도 차지했다. 키는 일렉트로닉 음악과 현대무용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실 수 있다. 그러나 뮤직비디오와 의상, 안무, 멤버들의 제스처가 합쳐지면 조화가 된다. 며 너무 전형 적인 춤이 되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미니멀한 느낌을 살리려고 노력했다. 고 설명했다. 이어 힘든 게 있었다면 춤의 느린 박자 때문에 이쯤에선 춤춰 야 하지 않나 싶었는데 완성해놓고 나니 새롭더라. 고 덧붙였다. 샤이니 민호, 서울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민호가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십 년 뒤 샤이니는 어떤 모습이고 싶냐는 질문에 멤버들은 잠시 고민했다. 온유와 민호는 여전히 샤이니로 활동하고 싶다 고 했고, 키는 나이 들지 않는 감성을 유지하고 싶다. 십 년 뒤에도 젊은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 있길 바란다 고 했다. 태민은 전문적으로 할 수 있을 만큼 새로운 취미를 만들고 싶다 고 했다. 샤이니 정규 여섯 집 두 번째 에피소드의 타이틀곡 I Want You, I Want You는 이날 오후 여섯 시 공개됐다. 세 번째 에피소드는 오는 이십오일 공개된다. 샤이니, 하트, 서울는 연합뉴스, 진현수 기자는 그룹 샤이니 온유, 왼쪽부터, 태민, 민호, 키가 십일일 오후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린 정규 여섯 집 The Story of Light, The Story of Light 발매 기념 음감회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일 십팔 시 십구 분 송고.